극심한 가뭄 때문에 농민들의 속이 타들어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지자체마다 이렇다 할 가뭄 대책이 없어 원망과 비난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이정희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지난 5월부터 석 달간 내린 비가 의성 108, 안동 122, 예천 148mm. 지난해의 3분의 1밖에 안 됩니다. 마른 장마도 이젠 끝나버렸습니다. 500m 길이의 호스를 해발 150m 산으로 넘겨 논밭에 물을 공급하고 있고 영험하다는 산을 찾아 하늘의 기우제까지 지내고 있습니다. 특별 재난지역 선포 요구도 나오고 있습니다.
농민도 국민이다. 인간답게 살아보자.
하지만 행정당국은 느긋합니다. 경상북도가 내놓은 가뭄 대책은 용수원 개발비 40억 원 지원이 유일, 도비는 단 20%, 나머지는 시군 예산입니다.
우리 도의 저수율이 50.9%입니다. 평균으로 봐서는 큰 문제가 없는 걸로 지금 판단을 하고 시군에 8월 15일까지 어떤 무강우시에 대책을 내놓으라고 공문을 보내가지고.
안동시를 제외한 대부분의 시군은 아예 자체 가뭄 대책을 세우지도 않았습니다.
이제 시작이거든요. 이 대책을. 유관기관하고 그 대책회의를 해가지고 그래가지고 어떤 결과가 나오는지 뭐.
아마 간정을 개발할 계획은 있어요. 간정 개발을 한 4개 정도. 특별하게 지금 가뭄 대책은 세운 거는.
가뭄 현장을 찾는 시장 군수나 국회의원의 모습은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일부 지자체장은 한 주 내내 여름 휴가로, 선거철 하루가 멀다 하고 찾아오던 국회의원, 지방의원들도 민생 현장에서는 보이지 않습니다. 당장이라도 현장으로 달려와 가뭄 피해가 얼마나 심각한지 실태부터 파악하라고 농민들은 애타게 요구하고 있습니다. MBC 뉴스 이정희입니다.